안녕하세요 여러분, 마법의 펭귄입니다. 근데 오늘은 호슈슈 밴드라는 곳에 와봤어요. 미국 여행입니다. 오호. 그리고 오늘은 참고로 이 영상이 재밌고 멋있을 것 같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바로 한번 출발해 보시죠. 네, 제가 조금 올라왔는데요. 어떤 경치를 보여드릴지는 저기 있습니다. 지금 사람들이 딱 사진 찍어서 못 보여드리는데 저기 가서 한번 보여드리죠.
짜자자자자. 자.
자, 여러분들. 자, 왜 선글라스 썼냐면요. 어우, 눈부셔!
<laughs>
눈부셔서 그래요. 근데 지금 한 2분 정도 걸었고요. 8분 정도 남았는데 오늘은 호슈슈 밴드라는 곳에 왔습니다. 제대로 말하자면 호슈슈 밴드라는 곳에 왔는데 호슈슈가 보여요. 지금 기억이 잘 안 나요.
여기는 어떤 주죠? 네바다 주인가요?
아니요.
여기 어떤 주죠?
엘리자베스 아니.
애리조나
애리조나 주입니다.
주에 있는 어떤 도시죠? 도시 이름이 뭐더라?
기억이 가물가물한
1페이지, 2페이지 할 때 그 뭐더라?
헤이지.
페이지 시티예요. 그죠?
헤이지주인데 여기 제가 엄청 이상한 거 봤어요.
뭐야?
제가 후버 때문에 갔거든요. 후버 때문에 제가 갔었는데, 네, 후버 때문에 갔었는데 뭔지 알아요?
후버댐. 네.
댐을 기준으로 주 경계선이 있더라고요.
뭐예요? 그래요?
그래서 똑같이 시계를 한번 봤거든요.
네.
네바다주에 있는 시계, 아리조나주에 있는 시계.
네.
봤거든요.
네.
그걸 봤는데 1시간이 차이가 났어요. 분명 한 5m 정도의 차이인데
그래요?
그런 건 처음 보죠 또.
그러네요.
네바다, 아리조나.
와, 후버댐을 기점으로 주가 나뉘는 거군요.
네, 엄청나죠? 시간도 바뀝니다.
엄청납니다. 그래요?
이제 5분 지점에서 만날게요.
네, 안녕.
안녕하세요.
시작.
거의 한 5분 지점에 도달했습니다. 그래서 찍는다고 제가 약속했죠? 자, 저희는 1편, 2편으로 나눌 거고요. 1편은 도착까지, 2편은 경치 보기와 돌아오기입니다. 그리고 저기 경치 한번 보시죠. 스포하면 안 돼요. 지금 보이니까 좀. 아, 경치 장난 아니죠? 스포 안 돼, 스포 안 돼. 자, 그러면 이제 8분 지점에서 만나요. 바이는 아니지.
안녕.